예, 안녕하세요. 비엠입니다. 요즘 제가 실버 골드에서 파밍을 하고 있는데요. 10홀 올라와서 스트리트로 퀸을 30에서 40까지 올리려고 하니까 좀 파밍할 때 퀸이 없어서 좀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일주일 안에 17만 이상의 다크를 모아야 된다는 사실은 정말로 끔찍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퀸없이 실버 골드에서 다크 파밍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은 9홀을 대하는 자세이고요. 다음 편에서는 이제 9, 10홀이나 11홀을 임하는 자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9홀은 임페가 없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인페르노 타워가 없기 때문에 힐을 무한정 써서 유닛을 오랫동안 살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중앙에 다크를 먹는데 방해되는 방어 타워만 처리가 돼준다면 어렵지 않게 다크를 이제 힐로 해서 먹을 수 있다는 거죠. 대신 이제 마법을 힐이라는 마법을 쓰기 때문에 엘릭 낭비가 어느 정도 있다는 점, 그런 점은 좀 감수해야 된다는 점, 충분히 엘릭서를 벌어놔 주세요. 서두가 좀 길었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이용하는 파밍 조합은 바로 이겁니다. 따당! 자힐고아, 자이언트 힐러 고블린 아처죠. 자이언트 20마리, 힐러 4마리, wolf 4마리, wolf는 그냥 길 떨어지는 용, 앞에 길 떨어지는 용이고, 용도, 그 다음에 고블린 24마리, 아처 52마리입니다. 마법은 점핑 필수고요. 분노랑 힐은 필요에 따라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마법은 1대1대1로 뽑습니다. 한 번 파밍을 기준으로 할 때 항상 1대1대1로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 봐볼까요? 훈련소 레벨 11 기준으로 4개가 있잖아요. 그 모든 유닛을 4로 나누며 힐러 1마리, 자이 5마리, wolf 1마리, 고블린 6마리, 아처 13마리. 시간은 14분, 10분, 2분, 180초, 320초면 총 한 텀의 소요 시간은 한 34분 25초 정도 되네요. 이제 거기다가 예약 생산으로 힐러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법은 3개를 기준으로 하니 1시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또 항상 3개를 쓰는 건 아니잖아요. 쉽게 말해서 1시간에 2번 정도 공격할 수 있고 9월에 한 2000 넘는 거 간다면 1시간에 4000 정도? 좀 나쁘진 않죠? 나쁘진 않고요. 9월 아니고 이제 10홀, 11홀 빈집을 걸리면 더 많이 얻을 수 있고요. 대신 공격 성공을 해야겠죠? 그리고 공격 성공을 하려면 다크통이랑 회관을 둘 다 부숴줘야 돼요. 그래서 공격 성공의 포인트는 바로 고블린이겠습니다. 이 고블린이요. 저에게 등한시 되었던 이 고블린이 제게 귀한 존재가 되었어요. 공격 방법은 쉬워요.
첫 번째, 많이 가져간 자이언트를 들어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모든 공격을 받아주세요. 방어 타워의 공격을 받아주고 뒤에서 이제 아처로 가해부터 이렇게 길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가해부터 이렇게 길을 제거해줘서 중앙으로 쑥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중간에 이제 정제소 같은 거 있으면 고블린 한 마리로 좀 더 빠르게 정리를 하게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대공포 쪽으로 자이언트가 가면 그때 이제 힐러를 투입해줘요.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이때 점핑을 통해서 다크가 있는 곳으로 점핑을 투하! 그러면 이제 뒤쪽에서 뒷방으로 다크 쪽으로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고블린을 넣어주세요. 옆에는 정제소가 없어야 돼요. 그래야 고블린들이 새지 않아요. 그래서 고블린이 중요한 게 다켈통이 중앙에 있다 보니까 완전히 막 다 제거돼 버리고 넣어버리면은 중앙이 좀 많이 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에 고블린 타겟팅이 될 수 있어요. 완전히 다 제거가 되기 전에 그 앞에 저장소를 부수고 진입할 수 있게끔 고블린을 투입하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팁으로 하나 알려드리자면 대공포 가까이 자이언트가 가면은 그때 힐러에게 분노를 써 주셔도 되고 중앙이 이제 고블린에게 분노를 써 주셔서 그 다켓통을 더 빨리 회관을 더 빨리 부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중앙에 석궁한테 죽지 않게 힐로 뿌려서 고블린이 더 오래 살아남을 수 있게 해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중앙을 제거할 수 있게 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고블린 저는 아직 5렙이다 보니까 7렙이면 더욱 좋겠죠. 네, 요약을 하자면 첫 번째, 자이로 맞아주고 아처로 길정리, 고블린 길정리를 해줍니다. 모든 게 이제 두 번째, 모든 게 다 정리되기 전에 고블린을 중앙으로 투입해줘라. 세 번째, 힐은 되도록이면 고블린에게, 분노는 힐러와 고블린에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박격포는 자이에게 맞으면 좋고 아니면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다섯 번째, 닥엘 파밍하기 전에 꼭 엘릭서를 충분히 벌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들을 쭉 보시면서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9월 편이 3편 정도 있거든요. 일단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보실 거는 닥엘 2100 정도 먹은 거고요. 네, 먼저 아처를 이렇게 먼저 좀 길 정리해 줄 수 있는 거 조금 길 정리해 주는 거고요. 저긴 아처퀸이 있어가지고 어렵네요. 그리고 대공포 쪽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마법사타 쪽으로 먼저 뿌린 이유는 저걸 뿌리고 대공포로 가서 이제 저쪽으로 4시 방향 쪽으로 쑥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먼저 마법사 타워에 뿌려준 거고요. 네, 그럼 이렇게 대공포가 제거되면서 이제 힐러 뿌려주죠. 왜냐면 힐러가 좀 더 체력을 많이 뿌려주면은 좋잖아요. 네, 그리고 점핑을 통해서 벽 때리는 시간을 조금 더 최소화하고요. 네, 이제 고블린을 뿌려서 네, 다른 유닛들을 이렇게 자이언트가 많이 퍼졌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용해서 이제 고블린을 뿌려준 거고, 또 그 고블린이 이제 분노를 받으니까 네, 어마어마한 속도로 꾸려뜨리죠. 네, 그리고 다른 아트타워나 석궁 이런 거에 조금 덜 죽게 하기 위해서 지금 1 마법 뿌려준 거 보이시죠? 네, 그리고 포인트가 있어요. 또 여기 킹을 죽지 않게 킹 딱 죽기 전에 딱 이렇게 끝내주는 거. 이게 포인트입니다. <laughs> 킹이 좀 더 오래 살아야 돼요. <laughs> 기다리려면 좀 오래 걸릴게요. 알았죠? 네, 그 다음 거는 이제, 네, 먹은 건 1400인데, 네, 대신에 이제 마법 두 개 있었죠? 먹은 건 1400인데, 이끼는 2100이라 해서, 아, 저 두 개 털면은 되겠구나 하라고 봤어요. 근데 저 위쪽에 보니까 정제소 쪽에 가득가득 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자이언트로 맞아주고, 아처로 길 정리해주고, 네, 그리고 고블린 몇 마리 넣어서 앞에 거 제거해주는 모습이고, 네, 그리고 점핑 뿌리고 대공포 제거되고, 네, 그런 다음에 힐러 지금 뿌려준 거 맞으면서 이제 지금은 이제 중앙에서 자이언트가 저 석궁 이런 것들을 제거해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넣어가지고, 네, 체력을 회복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네, 근데 지금 고블린이 다 죽었네요. 이럴 경우가 또 있어요. 고블린이 다 죽어서. 네, 이럴 경우에는 또 이제 킹을 믿어야죠. 킹을 믿어가지고 킹이 이렇게 자켓통을 때려주면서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은 이제 고블린으로 저런 걸 먹어서 킹이 할 수 있, 뭐 킹의 그, 뭐 킹이 하는 활동을 대신해 줄 수도 있어요. 저렇게. 근데 이제 또 고블린이 박격포에게 한방 데미지다 보니까 한 번에 죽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이제 킹이 대신해 주는 거죠. 이렇게 서로서로 상호 보완하는 관계가 되면 좋겠죠. 대신에 이제 최대한 그 박격포의 그 관심을, 네, 자이언트에게 주면은 되도록이면 좋겠죠. 왜냐하면 어차피 자이언트는 공격하는 유닛한테 가니까요. 지금도 이제 자이언트를 양쪽으로 뿌렸고요. 양쪽으로 길이 뚫렸고요. 그 다음에 저 대공포가 부서지면은 제가 힐러를 넣을 거예요. 두 마리 두 마리씩 넣을 거고, 지금 보시면 고블린으로 조금씩 투입해가지고 네, 길 정리해주는 거 보이시죠? 네, 그리고 먼저 제가 힐을 뿌린 이유는 좀 힐러를 이렇게 투입했기 때문에 먼저 힐을 투여해서 네, 자이언트가 좀 더 오래 살아남게 해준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방금 중앙에서 여러 가지 그게 있었잖아요. 여러 가지 저장소가 있었는데 그게 터지기 전에 먼저 고블린을 넣어가지고 지금 중앙까지 넘어가가지고 이렇게 먹어주는 거고, 고블린이 또 분노를 받으면 그렇게 세요. 그렇게 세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파밍을 하시면 원활하게 짧은 시간 안에 많은 dark elixir를 파밍할 수 있으실 겁니다. 분명하게, 분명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런 방식으로 이제 파밍을 하신다면은 한 시간에 4,000원은 이제 기본으로 먹을 수 있고요. 대신에 이제 서칭하는 시간이 조금은 걸리겠죠. 서칭을 조금 하고, 네, 그래서 하루에 2만 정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벌 수 있잖아요. 하루에 2만이면 괜찮은 편이에요. 왜냐하면 일주일이면 14만이고, 네, 정제소에서 5만 벌리면 19만까지도 벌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더 많이 파밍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하루에 2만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이제 둘 다 업그레이드를 하려면은 어려운, 더 벌어야 하겠지만, 퀸만 업그레이드 한다면은 나쁘지 않은 파밍 방법이고요. 네, 이 9호를 임하는 자세는 실버, 골드뿐만 아니라 타이탄, 마스터 어디에서든 9호를 만나신다면 이런 식으로 파밍하시면 이제 퀸 없을 때도 어렵지 않게 파밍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퀸 없이 닥엘 파밍하는 2편에서 다음 시간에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발.